반갑습니다. 수정벌꿀농원입니다. 이제 어, 떡을 올려주고 이제 전기 가온을 해오면서 처음 이렇게 벌통을 열어보고 어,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. 어, 벌이 지금 뭐 오늘 날씨가 의성에 지금 팔 도입니다. 팔 도, 구 도 정도 되니까 벌이 나오네요. 앞전에 떡을 다 올려주고 영상으로 좀 찍으려고 한 통을 이렇게 빼놨었는데요. 온도가 좀 높으니까 내검을 한번 하면서 안에 벌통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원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십이월 초에 무리한 행동을 해서 벌이 좀 많이 내려앉았습니다. 내려앉았다가 이제 부랴부랴 이제 전기 가온을 하고 이제 조금 이제 안정을 찾았는데요. 앞전에는 제가 이제 봄벌을 깨우고 어, 이런 내용들을 한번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기존에 하는 방식과 좀 다르게 좀 해보려고 하다가 벌 피해가 좀, 음, 생겼습니다. 그래서, 어, 처음 하시는 분들이 또 영상을 보고 또 괜히 그 올렸다가 뭐 괜히 좀 따라 하시고 이렇게 피해가 생기실 것 같아 갖고 어, 지금까지는 이렇게 봄벌 깨우고 이제 영상을 올리지 않았습니다. 전기 가온을 시작해서 그 앞전에 좀 피해 봤던 벌들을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안정권으로 이렇게 접어든 것 같은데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게 전기 가온으로 해놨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이제 가리벌을 두 장으로 대놨습니다. 근데 이제 전기 가온이 안 하시는 분들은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벌을 최대한 압축하셔야지, 가온이 아닌데 이렇게 놓으시면 벌이, 음, 냉피해를 많이 볼 수 있으니까 어, 전기 가온 아니신 분들은 절대 이렇게 따라하지는 않으셨으면 합니다. 어, 요거는 떡을 지금 앞전에, 음, 어, 한 덩이를 올려놓고 이제 요만큼 남은 거고요. 보충해 줄 겸 네 개만 한번 해볼게요. 음. 여기는 이제 아직 산란은 크게 이쪽은 안 나갔네요. 먹이장이고요. 이쪽도 이제 백, 백 퍼센트 먹이장입니다. 두 번째 소비입니다. 음, 두 번째 소비는 산란이 좀 나갔네요. 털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 소비는 보시면, 어, 이쪽으로는 태어나고 이제 산란을 다 박았고요. 열로는 산란이 이제 다 나갔습니다. 일단 봉판 상태는 이때 가온이 하니까 제가 원래 처음 가온 해보고 느끼는 건데, 어, 봉판 상태는 이제 그 일반 이제 비가온보다는, 어, 봉판 면적도 넓고 이제 어느 정도 세력이 되면 촘촘하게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예.
음. 뒤쪽은 뭐 볼 것도 없습니다. 다 먹이장이고요. 예. 음, 산란 또, 어, 이제 아직 하지는 않았습니다. 또 백 퍼센트 먹이장이고요. 음. 봉판이 한 장이, 한 장은 안 되죠. 한 오륙십 퍼센트 되, 되려나? 여기 태어나고 하면 이제 서서히 이제 조금씩 온도가 유지가 되니까요. 어, 서서히 봉구가 넓혀지고, 음, 착봉량도 좋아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요렇게 해놓고 크게 내금 또 뭐 이제는 필요는 없고요. 이게 벌량이 늘어났을 때, 어, 가리장 벌 쪽으로 이제 산란이 들어가고 벌량이, 어, 넘쳐서 이제 격리판 쪽으로 좀 넘쳐나면 그때 보고 이제 증소 작업만 해주고, 어, 특별하게 뭐 손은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, 음, 이제 주로 이제 하는 게 이제 훈연으로 이렇게 방제를 했고요. 오늘 또 오전에 이제, 어, 오메가로 이렇게 훈연을 한번 했고요. 앞전에 이제 떡을 넣으면서 몇 통을 봤는데 응애는 그렇게 크게는 뭐, 어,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도 뭐, 음, 주기적으로 이렇게 방제라든지 그런 거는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원래는 이제 연무기를 뭐 괜찮은 걸 한 개 구입을 해놨기 때문에, 어, 다른 약재들이랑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, 어, 최소한 지금 이 매 이 가리가 넘쳐갖고 증소될 때까지는 중간중간에 이제 연무로 이렇게 방제를, 어, 어, 하려고 합니다. 음, 요거는 이제 고체 사료인데요. 고체 사료도 요거는 이제, 어, 어, 요거는 얼마나 안 먹었네요. 요거 이제 그냥 이제 뭐, 어, 자극사양 개념으로 이렇게 올려놓는 겁니다. 보온판은 이제 최대한 좀 이렇게 한 삼, 사 센티미터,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. 띄워놓고요. 저는 뭐 따로 이렇게 급수라든지 이런 거는 뭐 전혀 안 하기 때문에, 어, 이렇게 전면 비닐 개포로 해서, 어, 요렇게 키워 올립니다. 이제 가온을 하면서 저도 이제 벌통은 처음 열어보는데요. 어, 요거는, 음, 보면 이제 봉판이 아까 왔을 때 이제 한 장 정도가 있고요. 일부분 떡을 올렸을 때 봤을 때는 이 매 이 가리로 해놨던 게 뭐 축소됐던 이 매에는 다 봉판이 나가 있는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 봉판들이 최소한 이월, 어, 오일, 아, 십 일 전에는 다 태어날 것 같은데요. 그게 이제 다 태어나면 앞전에 좀 이렇게 무리하게 진행했던 일들에 대해서, 어, 벌들이 좀 빠지고 이렇게 불안했던 것들이 이제는 기온도 조금 오르고 어, 이게 또 새로 태어나는 벌들로 하면, 어, 지금 이제 위험한, 뭐 걱정했던 이제 고비는 이제 다 넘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먹이하고 떡하고 어, 요런 것들만 잘 조정해 가면서 키우면 크게 문제없이 키워 올릴 것 같습니다. 어, 앞으로는 이제 주기적으로 이게 벌이 이제 어떻게 변해가고 어떻게 이제 중수가 들어가고 하는지를 어, 차후 앞으로는 영상으로 이제 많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수정벌꿀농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